한반도의 심장 충청북도. 그 중에서도 괴산은 주변 다른 지역에 비해 사람들의 발길이 드물어 깨끗한 산과 맑은 물을 지닌 청정지역이다. 괴산의 가을 풍경, 탐스럽게 잘 익은 고추가 농부의 손길을 재촉하고 태양 아래 붉은 빛은 더욱 짙어진다. 가을 보양식의 으뜸, 메기에 살이 오르면 서늘한 바람을 기다리며 맛보는 국물의 맛도 더욱 깊어진다. 신선들의 정원이라 불리는 깨끗한 땅, 괴산의 솔직한 맛을 만나본다. 충북 괴산의 청안면, 천연기념물 백육십오 호 은행나무가 있는 곳이다. 고려 성종 때 식수돼 무려 천년이 넘는 시간을 굳건하게 지켜온 당당함. 자연의 숭고함에 절로 고개가 숙여진다. 이토록 자연이 잘 보존된 청안면, 이 깨끗한 환경 속에 괴산에서 만나는 첫 번째 맛이 있다. 바다가 없는 충청북도에선 민물고기 양식이 활발하게 이루어지고 있는데 그 중에서도 메기 양식장이 대표적이다.
어, 메기는 첫째 물이 이, 그 굉장히 원활하게 잘 돼야 되고요. 그러니까 전기 단수가, 어, 단수라든가 단전이라 되면 비상발전기를 돌려야 되기 때문에 물하고 전기가 아주 불가분의 관계라고 봐야 되지. 메기는 야행성이고요. 육식성이고 또 뭐 자기들끼리도 약육강식식으로 해서 공식을 하는 경우가 있어요. 큰 놈이 작은 놈을 잡아먹는다든가. 예, 그렇게 해서 질식해가 죽는 경우도 가끔씩 있어요.
메기 양식은 치어부터 관리가 중요하다. 메기의 손실을 최소화하기 위해 성장하기 전부터 같은 크기끼리 분류해서 키우는 세심한 관심이 필요하다. 가을이면 메기의 몸집이 커지기 시작하고 그만큼 메기가 먹는 양도 많아진다.
사료는 그 뭐 이제 사료는 제조를 하는데 어분이나 이런 걸로 해서 수입 어분으로 해서 이제 제, 제조를 하는 거죠. 그래서 그냥 알갱이로 해서 저희가 급이를 하고 있어요.
먹이 주변으로 메기가 빠르게 모여든다. 멀리에서도 느껴지는 메기의 힘. 수면이 거칠게 일렁이고 제철이 다가오는 것을 온몸으로 보여주는 것 같다.
십이월 말이면 거의 이제 그 다 큰 성어가 돼요. 그러면 십일월 달부터 출하를 해요. 이름이 시월부터도 하는데 그러면은 뭐 전국으로 다 가죠. 경상도로 많이 가고 서울 쪽으로도 많이 가고.
메기하면 역시 매운탕이 가장 흔한 조리법이지만 그 맛을 인정받으려면 놓치지 말아야 할 것이 있다.
또 비린내가 안 나야 되고, 첫째는. 이게 이제 손님들이 잡숴보시면 비린내 날까봐 걱정들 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안 잡숴보신 분들은. 그런데 드셔보시면은 아, 냄새도 안 나고 너무 맛있다고 다들 그러시지.
매운탕감으로 인기가 좋은 메기는 보양식으로도 즐겨 먹는데 특이하게 생긴 메기는 세계 각국에서 그 특징을 본딴 이름으로 많이 불린다. 긴 수염 때문에 영어권에서는 고양이 물고기라는 뜻의 catfish, 일본에서는 미끄러운 몸이라는 뜻의 나마즈, 중국에서는 머리가 납작하다는 뜻의 제어라고 불린다. 메기는 미꾸라지 같은 민물고기 특유의 끈적한 점액질이 표면에 묻어있다. 싱싱한 메기를 능숙한 손놀림으로 빠르게 손질한다. 시원한 맛을 위해 무를 큼지막하고 넓적하게 썰어 감자와 함께 넣는다. 냄비 한가득 메기를 넉넉히 넣어야 국물 맛이 진해진다. 맛을 내는 칼칼한 기본 양념과 파를 넣은 다음 미리 만들어둔 뜨거운 육수를 붓는 것이 비결.
우리 이제 밀가루를 갖다 직접 집에서 개서 이제 발효시킨 다음에 이제 이 수제비를 떠넣는 거예요. 매운탕에. 그럼 손님들이 그렇게 좋아하시고 맛있어서 잘 드시고. 어.
일반 수제비보다 무르게 반죽한 수제비를 숟가락으로 뚝뚝 떼어 넣는다. 얼큰한 국물과 함께 후루룩 넘어가는 수제비의 맛이 색다르다. 든든한 끼니로도 손색이 없는 매운탕. 여기에 향긋한 미나리도 빼놓을 수 없다.
이 고춧가루도 괴산에서 나는 청정, 이거 우리 괴산 지역의 청정 지역에서 나는 고춧가루예요, 이거.
메기를 듬뿍 넣은 매운탕. 칼칼하고 진한 국물은 가을을 맞는 보양식으로 제격이다. 검은 껍질 속에 숨겨진 하얀 속살은 그 어떤 생선보다 부드럽다. 메기는 등용과 출세의 상징이었다. 또 지진이 발생하기 전에 특이한 행동을 취한다고 해서 화를 예방해주는 존재로도 여겨졌는데, 동의보감에는 메기에 대해 성질은 덥고 맛은 달며 독이 없고 몸을 보호하는 작용이 크다고 기록되어 있다. 이곳엔 메기와 함께 최고의 민물고기 매운탕거리로 사랑받는 쏘가리도 있다. 메기는 수질에 크게 관계없이 대한민국 어디에서나 잘 자라는 어종이지만 쏘가리는 일급수 맑은 물에서만 살아 메기보다 더 귀한 대접을 받기도 한다.
쏘가리는 좀 담백하겠지. 그리고 이제 메기는 이제 맛이 있는데 약간 이제 기름지죠. 응.
육질이 단단한 쏘가리는 씹는 맛이 있어 회로 먹기도 하지만 조림으로도 좋다. 무와 감자를 넣는 것까지는 메기탕과 비슷하지만 쏘가리 조림엔 우거지를 듬뿍 넣는 게 특징이다.
이제 무청이 또 사람한테 좋은 거잖아요, 이게. 그래서 우거지 많이 해달라고 손님들이 그러시기 때문에 우거지가 많이 들어가요.
메기보다 몸집이 좀 작은 쏘가리는 토막 내지 않고 통으로 조린다.
조림은 조림 양념을 이렇게 미리 해서 숙성시켜서 이제 요거를 하는 거예요.
미리 만들어 숙성시킨 양념장. 매운 양념에 된장을 넣어 구수한 맛을 더할 뿐 아니라 비린 맛을 잡아주고 더욱 깊은 맛을 내는데 한 시간 정도 뭉근하게 끓여야 한다.
이제 불이 센 불에 하면은 안 되고 은은한 불에서 그냥 은근하게 이렇게 양념 이제 우리가 이렇게 자꾸 끼얹어 가면서 은근한 불에서 오랫동안 졸여야 제맛이 나요. 깊은 맛이 나고. <laughs> 센 불에다 하면 밑에 타기만 하고 제맛이 안 나. 그래서 될 수 있으면 손님들이 이제 예약을 다 하고 오시지, 조림은.
넓은 바다의 물고기와는 또 다른 맛과 기운을 가진 민물고기. 사람들은 메기와 쏘가리 요리를 보양식으로 떠올린다. 그만큼 맛도 좋고 먹고 나면 속이 든든하게 채워진다.
뜨끈한 매운탕 한 그릇은 바람이 서늘해지는 가을의 길목, 여행객들의 발길을 잡기도 한다. 대한민국 하천 어디에서나 볼 수 있는 메기는 진한 국물로 사랑받고 살이 단단하고 고소한 쏘가리는 담백한 맛으로 입맛을 당긴다.
굉장히 담백하고요. 아주 그냥 입에서 살살 녹아요.
어, 그래 매운탕 시켜놓고요. <laughs> 우리 여기 친구들이랑 옛날 추억 얘기도 해가면서 여기 이렇게 가끔씩 이렇게 만나서 어, 추억도 생각나고 또 매운탕 맛이 정말 여기가 최고예요. 그래서 저희들 이 즐거운 시간을 보내고 있는 거예요.
양념 자체도 이제 예를 들어서 매운탕을 끓여도 그 저기 바다 생선 매운탕하고 민물 매운탕하고는 조금 다르잖아요. 어? 그래, 그리고 그래 하여튼 모르겠어. 우리는 뭐 내가 뭐 이것만 하니까 하여튼 손님들이 오셔서 잡수고 맛있다고 드시고 가시고 맛있게 해줘서 고맙다고 와서 인사를 하고 가시고 그러니까 어, 거기에 그래도 보람을 느끼지 제가.
매운탕의 맛도 일품이지만 이곳에서는 밑반찬 하나도 허투루 준비하는 법이 없다. 괴산에서 직접 키운 농작물들로 담그는데 김치 맛의 비결은 바로 고춧가루.
괴산 청결고추, 아 그러니까 이제 내일 모레 이제 고추 축제도 하잖아요. 해마다. 괴산에서 나는 청결고추가 얼마나 좋아. 전국적으로 다 나가지, 이 고추가.
괴산을 대표하는 맛이라면 역시 이것. 괴산의 특산물 고추. 한국의 맛에서 고추를 빼놓을 수는 없을 것이다. 김치는 물론이고 탕과 찌개 모두 고추가 있어야 제맛이 난다. 평범한 밥상도 고추 없이는 차려낼 방법을 찾기 어렵다. 초가을, 고추밭은 수확이 한창. 줄기가 버거울 만큼 탐스럽게 달린 고추를 하나하나 손으로 만져보며 딴다.
이게 색이 이래 보이도 이게 완전히 말랑말랑한 거는 이게 완전히 붉은 거고, 딱딱한 거는 아직 덜 된 거야. 덜 익은 거야. 근데 덜 익은 걸 따면 빠면 색이 안 좋아. 그렇게 운전지 말랑말랑한 걸 따야 돼, 이렇게. 딱 따보면 꽃이 감촉이 있어, 이렇게 말랑말랑한 거. 이게 딱딱한 거는 헛일이야. 그건 빠면은 색이 안 좋아지지.
고추는 보리와 함께 심어 키우는데 땅속에서 고추와 보리가 서로 뿌리를 내리기 위해 경쟁하면서 더 강하고 품질 좋은 열매를 맺을 수 있기 때문이다.
환경 적응력이 뛰어난 고추는 이식지에 따라 다양한 모양과 맛을 내는 식물로 변형돼 헤아릴 수 없을 만큼 많은 품종이 생겨났다. 같은 품종이라도 환경에 따라 모양이 달라지기도 한다.
친환경이라는 게 일반 관행농사 그냥 농약을 쓰고 비료를 쓰고 이렇게 해서 하면 이게 완벽하게 없앨 수가 있는데, 이게 이 친환경 자재라는 게 무슨 뭐 천연 자재이기 때문에 완벽하게 농약 대비 한 오십 퍼센트도 효과가 안 나오더라고. 그러니까 이게 무지하게 많이, 응? 계속 해야 되는데 이게 너무 힘들어. 그래가서는 이걸, 이걸 못 없앤다고, 이런 걸 완전히. 그래서 총채도 먹고 이렇게. 총채가 이제 꽃에서, 꽃에서, 꽃에서 벌러지가 갉아먹는 거야, 이걸. 쪼반낼 때부터. 그게 이렇게 되어버린다, 이렇게, 이렇게. 병나고.
상품 가치가 떨어지는 고추는 싼 값에라도 팔지 않는 것이 원칙. 최상의 품질을 가진 고추만이 괴산고추의 명성을 유지할 수 있기 때문이다.
고추도 유, 유익균을 많이 줘야 돼. 그래서 이제 이 광합성균이 바실러스균, 효모균, 뭐 유산균은 땅에다 넣어주고, 광합성균은 햇빛을 받아들이는 균이기 때문에 위에다 뿌려주면 잎이 두꺼워지고 병이 강하다는 얘기야.
농약을 쓰지 않는 대신 순전히 땅과 태양의 힘을 빌린다. 고추가 스스로 각종 병충해를 이길 수 있도록 자연적인 방법을 쓰는 것이다. 농약을 사용하는 것보다 번거롭고 비용도 많이 드는 일이지만 이것이 안전한 고추를 수확할 수 있는 방법이다.
마음만 비우고 기다림이야. 한없이 기다려야 돼요. 땅이 만들어질 때까지 기다려야지. 그래서 이제 소비자들이 유기농을 차, 찾으려면 어떻게 하냐면 완전히 신뢰할 수 있는 농가를 찾아야 돼요. 지금은, 앞으로는.
이 농가에서 수확한 고추는 직접 말려 도매를 거치지 않고 소비자에게 바로 배송한다. 정성 들여 키운 좋은 품질의 고추만 판매하기 때문에 가격은 비쌀 수밖에 없지만 매운맛이 진해 적은 양을 사용해도 깊은 맛이 난다. 우리 조상들은 부정을 막아야 할 곳에 고추를 두었다. 고추의 붉은색이 액을 막아준다고 믿었기 때문이다. 그만큼 고추는 우리에게 귀하고 고마운 존재로 여겨진다.
저 부각, 거, 부각. 또 저기 이거 고추 이렇게 속 넣어가지고 하고, 또 된장에, 된장에 이렇게 고추, 통고추 버무리 가지고 먹고, 또 고추 저기 저 잎새도 요새는 삶아가지고 손에 데쳐서 이렇게 양념해서 무쳐서도 먹고, 뭐, 또 자름한 것도 쪄서도, 쪄서도 간장에 양념해가지고 먹고, 뭐, 요리야 많지요. 고추 요리야. 또 고추 잡채도 하고.
붉은 고추와 풋고추, 그리고 버섯을 듬뿍 넣어 만드는 잡채. 재료는 고추와 버섯뿐이지만 색감도 식감도 모두 만족시키는 잡채. 칼칼한 매운맛이 매력적인 요리다. 당면은 밀가루 면보다 오래 삶는다. 면이 완전히 익기 전에 꺼내 기름에 한번 볶으면 면이 불어나는 것을 방지할 수 있다. 익히지 않은 부추와 미리 볶아둔 고추 버섯에 간장을 넣어 당면과 함께 버무리면 매콤하면서도 깔끔한 고추 잡채가 된다. 고춧가루나 고추장 재료는 모양이 중요할 리 없지만 요리에 쓰는 고추는 다르다.
요리하기 좋은 건 이제 쪽쪽 고든 게 아무래도 이제 속 넣고 이러는 건 좋지. 요리하기 좋은 거는. 꼬부라지고 이런 건 망했으니까 쪽 고든 거.
잔치상에 빠지지 않는 고추 요리가 있다. 바로 고추튀김이다. 물기를 뺀 두부와 돼지고기, 고추 등을 넣어 만두소와 비슷한 소를 만든다. 반으로 잘라 씨를 뺀 고추에 이 소를 도톰하게 채워넣고 밀가루와 달걀물을 차례로 입힌 다음 기름을 넉넉히 두른 팬에서 노릇하게 튀기는 것이다. 고추를 말려서 튀긴 것, 고추 부각이다. 고추 부각은 간장과 설탕에 한 번 더 볶아내는데 바삭한 식감이 좋은 반찬이다.
요렇게 잘라. 이렇게 잘라가지고.
하지만 가장 많이 먹는 고추 요리는 따로 있다. 단단한 풋고추를 골라 꼭지만 잘라주면 요리 준비 끝!
아유, 된장 넣으러 가셔.
그리고 중요한 또 하나의 재료, 된장.
된장이야, 이거 우리가 아주 좀 농사지가지고 집에서 모주, 매주 쏘가지고. 예, 이렇게 이 정도만 넣으면 되겠지?
싱싱한 풋고추에 구수한 된장을 넣고 버무리기만 하면 언제 먹어도 질리지 않는 소박한 고추 요리가 된다.
이제 일단 된장 넣고 이제 좀 조금씩 딴 거가 조금 들어가지. 이제 양념이 딴 거도 파도 좀 들어가고 뭐.
별다른 반찬이 없는 날도 얼른 무쳐내면 얼마든지 밥그릇을 비워낼 수 있는 맛깔난 고추 된장 무침이다. 고추의 모습은 변화무쌍하다. 붉은 고추, 초록고추, 색깔에 따라 요리의 쓰임이 다른 것은 물론 아삭한 식감을 그대로 살려 생으로 먹기도 하고 볶거나 찌거나 탕으로도 만든다. 고추 하나를 가지고 그야말로 지지고 볶아 온갖 음식을 차려낸다. 고추의 맛은 맵다. 맵다는 표현은 사납다, 독하다는 의미와도 통한다. 오죽했으면 고된 시집살이를 고추맛에 비유했을까. 그래도 우리는 그 사납고 독한 맛에 끌린다. 연신 물을 들이켜고 손부채질을 할지라도 거부할 수 없다. 은근한 단맛이 숨은 매운맛. 한국의 밥상은 매혹적인 고추의 맛이 있어야 제대로 완성된다.
이 고추가 맵진 않으세요? 너무 먹기?
아, 맵지나가지고 맞추면 안 돼요.
다른 집 고추하고 틀려요. 이게 색깔 자체가. 먹으면 사과 끓이고 매우면서도 달아요. 매우면서도.
싱싱하고 너무 맛있고 먹으면 먹을수록 점점 땡기는 맛이라고 할까요?
한마디로 표현하면 어때요?
짱이죠.
괴산은 화려한 관광도시와는 거리가 멀다. 꼼꼼히 계획하고 둘러보아야 할 만큼 볼거리가 풍부한 곳도 아니다. 하지만 오랜 친구와 하루 여행을 앞두고 있다면 기꺼이 괴산을 추천한다. 기분 좋게 한 잔 술을 기울이게 해줄 얼큰한 민물고기 매운탕이 있고 고향집 마당을 생각나게 하는 고추 말리는 풍경이 있기 때문이다. 충청북도 괴산, 한반도의 심장이 오늘도 두근거린다.